롤 시작했어? 근데 롤은 있잖아. 너 혼자 하면 안 돼. 누구랑 같이 배워야 돼. 너 혼자 하면 나중에 사람들이랑 할 때 욕 진짜 오지게 먹어, 정말. 롤을 혼자 하면 무슨 상황이 발생하냐면, 예를 들어서 원딜님 정글이 원딜님 leash hard leash 좀요 막 이래. 그럼 걔가 네! 이러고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아, 뭔 소리지? 아, 그냥 잘 하라는 뜻이겠지? 이러고 포탑 앞에 있다가 아 씨발 해달라니까 뭐 이러고 욕 먹고. 너 오늘 방종하기 전까지 스카이프 깔고 아이디 가입해놔. 알았지? 그리고 이따가 내가 롤 좀 알려줄게. 알겠지? 너 지금 레벨 몇이야? 레벨 육? 오케이, 됐어. 그럼 넌 이제부터 골드가 될 수 있어. 나만 따라와. 트롤 만들 필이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원래 너네가 그거 아니야? 어? 그거 아니야? 자, 내 얘기를 들어봐. 자, 내가 과외를 할, 할 거야. 과외를. 너무 공부를 못해. 과외를 할. 근데 과외를 하는데 내가 학교에서 육, 육 등급, 칠 등급 막 이래. 성적이 존나 안 좋아. 개념조차를 모르는 거야. 무슨, 개, 그, 막 수학을 해야 되는데 막 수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몰라. 나는 고등학교인데, 고등학생인데 중학교 수학을 모르는 그런 난 개념이 아예 없는 애야. 수학에 대한 개념이 없는 애야. 근데 엄마가 이제 과외해라 이랬어. 근데 과외생을, 과외하는 애를 고등학교 때 막 수석하던 막 그런 서울대 수학과인 애를 과외를 붙여줘. 완전 수학 잘하는 사람. 그럼 내가 수학을 잘할 수 있을까? 절대 못해. 절대 못해. 그렇다고 해서 내가 수학을 잘할 수 있지 않아. 왜? 그 서울대생은 기본이 튼튼하기 때문에 내가 얘한테 설명을 해주면 아, 이 정도는 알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기본이니까 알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그 뒤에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설명을 해준단 말이야. 근데 난 모르거든. 난 모르거든. 근데 걔는 당연히 여기는 기초니까, 이거는 정말 기초니까, 이거는 당연히 초등학생들도 알 거, 중학생들도 알 거니까. 그러니까 설명을 안 해줘버리고 그냥 가버리는 거, 그냥 설명을 하는 거잖아. 그럼 어떡해. 모르는데. 더하기를 못하는데 곱하기를 어떻게 해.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정말 그런 애들은 그냥 대학생한테 과외를 받으면 오히려 성적이 올라. 오히려. 그냥 수능 조금 공부해가지고 대학 들어간 애. 그냥 걔, 걔가 이제 고등학생 일 학년이야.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그럼 대학교 일 학년. 한테 수업을 받으면 돼. 멍청하던 애들이 오히려 멍청했던 애들을 더 잘 가르친다고. 내가 그랬어. 내가, 내가, <laughs> 내가 롤을 처음에 아무도 나한테 가르쳐준 사람이 없었어. 나 혼자 했어. 혼자. 정말 못했어. 진짜. 나는 진짜 어떤, 어느 정도였냐면 포탑을 때려. 포탑 딱 깨잖아. 그럼 일 킬한 그런 기분이야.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막 포탑 딱 깨고 나면 와! 나 포탑 깼다고 막 채팅창에 나 포탑 깼다고 칭찬해달라고 막 그랬었어. 그것도 에이아이 하면서.